다 됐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마주치고 잠깐 스쳐 지나도
어디에요?
어디긴 고속도로를 열심히 달리고 있지.
혼자서요?
혼자긴. 우리 회사에서 제일 이쁜 여직원이랑 함께 하고 있는데?
심심하지 않고 잘 됐네요.
구미호, 이럴 땐 질투하는 거야.
안 나는 질투를 어떻게 해요?
내가 듣고 싶은 얘기 좀 해주면 안 되냐?
에휴, 한눈 팔지 말고 운전이나 조심해요.
<laughs> 알았어, 한눈 안 팔게.
근데 진짜 언제 와요?
어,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어, 금방이네요?
그래, 공부하는 너한텐 금방일 거다. 나 없는 동안 공부 많이 하고 있어. 이따 전화할게.
네.
수줍은 미소만 내 인생의 첫 멜로 드라마.
어, 준태야. <laughs> 어떻게 알았어?
우리 담당 김 부장한테 들었지. 난 네가 해낼 줄 알았다. 네가 진짜 자랑스럽다.
그래, 고맙다.
문전무, 이렇게 된 거 사장까지 찍는 거야. 어?
<laughs> 그 정도도 충분히 감사한 일이야.
아, 물론 감사하지. 그래도 끝까지 가는 거야. 어? 문 사장이 되는 날까지 상엽아 화이팅이다.
<laughs> 그래.
야, 상엽아, 네 승진 파티도 우리 집에서 하자.
음, 그래. 그러자.
어, 술은 내가 낼게.
그래, 수고해라.
어우, 정말 잘 됐다. 응? 아휴, 문상엽 씨라도 잘 돼서 위로가 되네. 아, 근데 다들 이사가 돼서 몇 년 근무하다가 저 퇴직하던데 문상엽 씨는 진짜 대단해.
아, 대단하지. 상엽이나마 사장도 할 거야. 응?
아휴, 이제 엄마는 무슨 복을 타고났대. 응? 먹고 사는 거 걱정 없지. 남편은 때 되면 알아서 진급해주지.
나들으라고 하는 소식은 너무한 거 아니야? 이 불타는 의욕에 찬물 끼얹겠다는 것도 아니고.
어머, 미안해. 그 당신 불타는 의욕에 찬물을 어? 저기 끼얹으면 안 되지. 이거 그냥 하는 소리니까 <laughs> 의욕은 계속 불타오르길 바래.
이런 좋은 소식은 빨리 소문내줘야지. 가만히 있자.
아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무슨 옷이에요?
아이, 봄이잖아요. 아니, 내가 지나가다 봤는데 당신이 입으면 아주 좋겠더라고요. 응? 자, 이거예요.
집에만 있는 내가 무슨 옷이 필요하다고요.
나는요, 당신이 집에서도 좋은 옷만 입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이제나 저제나 당신 데리고 나와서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마침 재경이 때문에 시간이 생겼네요. 우리 자, 이거예요. 우리 나온 김에 점심도 먹고 가요. 예?
그럼 당신 옷도 한번 사러 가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어서 입어봐요. 응? 어서, 어서 입어봐요.
네.
아유, 야, 이거, 이것도 아주, 응, 색깔 좋네. 아우, 이 신발도 아주 이쁘네. 이, 어, 준태야. 뭐? 그게, 그게 정말이야? 야, 야, 정말 잘 됐다. 아, 잘 됐어. 아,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아, 그럼 자리 만들어야지. 어, 수고해라. 어. 아이고, 이거 혼자 보기 아깝네요. 어? 당신 마음에 들어요?
당신이 골라놨는데 당연히 마음에 들죠.
그럼 이걸로 해요.